안녕하세요. 닥터 꼬집입니다. 오늘은 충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충치가 어떻게 보면 치과에서 가장 흔한 질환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충치 치료에도 어떤 충치냐에 따라서 좀 기다려 볼 수가 있는 충치가 있고, 어떤 충치는 바로 치료를 해야 되고, 충치마다 조금 치료해야 되는 시기는 다릅니다. 하지만 어떤 증상이 생기기 전에 반드시 치료해야 될 충치가 있다고 하면은 시기를 놓치지 않고 치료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번 케이스를 좀 보시면 왜 충치 치료가 해야 되는 시기가 있을 때 해야 되는지, 시기를 놓치면 안 되는지에 대해서 좀 이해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충치 때문에 치과 고민 있으신 분들한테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한번 꼬집어 보겠습니다. 네, 충치를 바로 치료하지 않고 1년 후에 내원했습니다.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이런 충치 치료에 대한 고민이 있으신 분들한테 도움이 되실 영상인데요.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이제 치료를 권유를 해드렸는데 환자분 입장에서는 아프지 않고 그래서 이걸 꼭 치료해야 되나 싶어서 치료를 미루셨던 분이세요. 그래서 이 치아는 지금 오른쪽 제일 끝 치아에 해당하는데요. 여기 위쪽에 이 충치가 이렇게 있고 이쪽이 한마디로 양치가 잘 안되고 관리가 잘 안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큐레이 펜으로 관찰을 하게 되면 이 큐레이 펜의 원리는 과거에도 설명드렸지만 세균이 있는 곳에 빨갛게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충치 있는데도 충치 세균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빨갛게 나오는 거고, 이 바깥쪽에도 양치가 안 되기 때문에 치태, 치석 같은 이런 것들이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이 바깥쪽에도 이 테두리를 따라서 약간 치석이 많고 충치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환자분께는 이쪽이 구강위생 관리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쪽을 좀 충치 치료를 했으면 좋겠다고 권유를 드렸는데, 환자분 입장에선 아프지 않기 때문에 치료받는 거를 별로 원치 않으셨어요. 그래도 이 충치라는 게 보면은 항상 치아의 형태를 조금 이해하실 필요가 있는데, 이런 치아들을 조금 이제 보시면 이 치아 맨 안쪽에 이 까만색 이 부분이 이제 신경이 있는 공간이라 보시면 되세요. 치아 센터에는 이런 신경이 있는데, 충치라는 것이 충치균이 여기에 들어가서 이 치아를 갖다가 이렇게 어떻게 보면 부식, 녹이는 거죠. 이렇게 부식이 됐을 때 이 신경이랑 가깝지 않으면 환자분들은 별로 안 아파하세요. 그러다가 이제 환자분들이 인지를 하는 거는 이 위쪽에 치아가 깨지거나 아니면 이게 조금 더 충치균이 들어가서 신경 가까운 곳에 이제 치아가 부식이 되고 썩었을 때 이제 그쪽이 보통 충치가 있으면 단 것 먹을 때 아프다, 이런 단 것 먹을 때 초콜릿이나 사탕 먹을 때 아프다거나 아니면 찬 것 뜨거운 거에 불편하다고 오세요. 찬 것 뜨거운 거에 불편하다, 이런 온도 변화에 불편감이 있어서 오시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도 충치가 아직은 깊지 않다고 생각하겠지만 어쨌든 충치 치료를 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하지만 어쨌든 1년이 지나서 환자분이 오셨어요. 1년 후에 왔을 때 엑스레이를 보면 이쪽에는 충치가 그렇게 있어 보이지 않지만 여기는 신경 가까운 곳에까지 이미 충치가 먹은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1년 후에 왔을 때는 이제 신경 가까운 곳까지 충치가 먹었기 때문에 신경치료해야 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신경치료해야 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환자분은 이미 약간의 증상이 시작이 됐기 때문에 한 단계 더 나아간 치료를 해야 되는 상황에 놓인 거예요. 그래서 이 초진 때 사진을 보시면 여기가 지저분하고 관리가 안 되시는 거고, 이제 조금 1년 후에 오셨을 때는 이쪽이 충치가 상당히 많이 진행이 됐어요. 원래 충치라는 거는 그렇게 빨리 진행이 되는 질환이 아니에요. 그냥 만성 질환이기 때문에 양치를 잘 하시면 어떤 충치 같은 경우는 멈춰 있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이 환자분은 그때 구강 위생관리가 잘 안 되시는 분이셨죠. 그래서 위생관리가 잘 안 되고 비교적 나이가 젊은 편이었어요. 그래서 나이가 좀 많으신 분들은 충치 활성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좀 충치 진행되는 게 느리지만, 좀 젊으신 분들, 특히 청소년기 아니면 20대, 30대 초반까지 있으신 분들은 충치가 아직은 활성도가 높은 연령이기 때문에 구강 위생 관리가 안 되는 부위에 충치가 있다고 하면은 아프기 전에 충치 치료를 하실 거를 추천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환자분 같은 경우는 이쪽 바깥쪽에서 충치가 있었는데 이 바깥쪽에 이제 치아도 깨져서 어떤 덩어리 같은 게 나왔다고 말씀을 하신 거고, 이렇게 보니까 이쪽이 이제 이렇게 깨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환자분은 이제 신경치료 가능성이 높기는 한데, 신경치료 가능성이 좀 높아요. 신경치료는 일단은 자발통은 없기 때문에 무조건 해야 되는 건 아니고요. 그리고 이제 충치를 제거하는 과정에서 조심스럽게 제거를 해서, 그렇다고 충치를 남길 수는 없잖아요. 충치가 다 제거하는 중간에 신경이 노출이 되면 이제 신경치료를 하시는 거고, 신경치료를 하시면은 일단은 크라운까지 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충치를 일단 제거하면서 봤는데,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엔 이 바깥쪽에 충치가 있는 거, 그리고 이쪽에 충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인레이라는 걸 하기는 조금 그렇고 크라운으로 가면은 조금 더 유리한 치료인데, 이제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는 가끔씩 이 온레이라는 치료를 하기도 해요. 인레이는 이 내부지만 여기 삥 둘러있는 이 부위를 갖다가 이렇게 커버를 해줘서 좀 크게 이 교두를 갖다가 커버를 해주는 온레이 치료를 가끔 하기도 해요. 왜냐면 이 앞쪽에 있는 치아가 너무 아까우니까. 그래서 제일 끝 치아고 교합력이 그렇게 크지 않다고 보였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충치 치료를 갖다가 조심스럽게 이제 충치를 제거하고, 충치 제거하고 난 다음에 신경이 노출이 안 됐겠죠. 신경이 노출이 안 됐기 때문에 이쪽에 있는 본인의 건강한 치아는 최대한 살리고 충치가 있는 부분을 갖다가 삥 둘려뒀어요. 둘르고 난 다음에 이쪽은 이제 저희가 glass ionomer라는 GI로 이제 좀 깔아서 신경 가까운 곳은 조금 치수가 보호될 수 있게 <laughs> 진정작용이 있는 약제를 좀 깔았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를 갖다가 세라믹 onlay로 해서 접착을 제대로 해준 거죠. 접착. 그래서 항상 치료가 잘 됐느냐는 이 onlay도 그렇고 인레이도 그렇고 결국엔 치아에 접착을 하는 건데 합체된 느낌이 있으면 되는 거예요. 합체. 치아랑 접착이 제대로 됐다고 하면 따로따로 놀지 않고 어디가 경계 부분이지? 여기가 지금 경계 부위가 이렇게 굳이 따라 그리면 뭐 이렇게 있을 텐데 이 경계 부위가 지금 잘 모르겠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갖다가 잘 접착이 됐을 때 나타날 수 있는 모습들이고 좀 오래 쓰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치료 전 상태, 치료 후 상태, 원래의 치아의 모양이 복원이 잘 된 거죠. 그래서 이 환자분은 이제 뭐 신경치료는 감사하게도 아직 안 했고, 그리고 이제 크라운도 아직 안 했지만 1년의 시간을 버리는 바람에 인레이를 할 거를 갖다가 온레이를 해야 되는, 치아를 더 많이 삭제해야 되는 상황이 왔다. 그래서 이 환자분처럼 충치 치료 시기가 생각보다 중요해요. 그러니까 충치에 대한 정확한 진단, 무조건 까맣다고 해서 다 파고 치료를 하는 게 아니고, 치과의사들마다 이제 생각들이 다 다르겠지만 어떤 충치들은 발견된 즉시 빨리 치료해야 되는 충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시기를 놓치시면 나중에 아파서 가면 또 신경치료한다, 크라운한다, 이렇게 치료 비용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를 하는 거고, 그리고 가끔씩 더 늦게 간다고 하면은 충치 때문에 뽑는 경우까지 있기 때문에 꼭 시기를 놓치지 말고 충치 치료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충치 때문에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을 것 같고요. 닥터꼬집과 치과 DM 꼭 좋아요와 구독 꼭 요청드립니다.